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연말이라서 그런지 할인 행사를 많이 해서 사고 싶은 위스키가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에 가서 위스키 가격 정보도 알려드리고 구매할 만한 추천 위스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스트코 위스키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우드포드 리저브 1리터는 85,900원, 조니워커 블랙라벨 오징어 게임 에디션은 트레이더스보다 1,990원이 더 저렴한 47,990원, 발렌타인 17년은 트레이더스보다 1,900원이 더 저렴한 122,900원입니다. 발베니 14년 캐리비안 캐스크와 몽키숄더는 할인 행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발베니 14년 캐리비안 캐스크는 164,900원에서 25,000원이 할인된 139,900원, 몽키숄더는 52,900원에서 8,110원이 할인된 44,790원입니다. 몽키숄더는 트레이더스보다 2,010원이 더 저렴했습니다. 다음으로 발렌타인 21년은 트레이더스보다 4,900원이 더 저렴한 209,900원, 조니워커 블루라벨도 트레이더스보다 7,900원이 더 저렴한 266,900원, 로얄 살루트 21년은 트레이더스보다 4,900원이 더 저렴한 219,900원, 로얄 살루트 21년 해리스 리드 에디션도 트레이더스보다 16,900원이 더 저렴한 262,900원입니다. 커클랜드 시그니처 1.75리터는 33,490원, 맥켈란 12년 더블 캐스크는 트레이더스에 비해서 3,900원이 더 저렴한 95,900원, 글렌피딕 15년은 115,900원, 달모어 15년과 글렌피딕 18년은 각 209,900원입니다. 글렌피딕 12년은 할인 행사로 트레이더스보다 5,900원이 더 저렴했는데요. 89,900원에서 16,000원이 할인된 73,900원. 그리고 맥켈란 12년 더블 캐스크와 함께 한때 오픈런 위스키였던 발베니 12년 더블우드도 트레이더스보다 3,900원이 더 저렴한 94,900원입니다. 달모어 12년 쉐리와 와일드터키 1018년은 할인 행사로 가격이 정말 좋았는데요. 달모어 12년 쉐리는 12월 25일까지 144,900원에서 22,000원이 할인된 122,900원, 와일드터키 1018년 1리터는 1월 5일까지 65,900원에서 14,000원이 할인된 51,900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 700ml로 계산하면 36,330원으로 가격이 정말 저렴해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코스트코 한정으로 들어온 카발란 콘서트 마스터 쉐리 캐스크 피니시 1리터는 128,900원, 카발란 트리플 쉐리 캐스크 1리터는 189,000원, 카발란 하이볼 소다와 하이볼 드라이는 각 19,990원입니다.
코스트코에 비해서 트레이더스에는 잔세트 위스키를 포함한 더 다양한 위스키들이 많았는데요. 어떤 위스키들이 있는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산토리 가쿠비는 29,490원, 데일리로 마시기 좋은 조니워커 블랙라벨은 41,980원, 조니워커 블랙라벨 오징어 게임 에디션은 49,980원, 조니워커 블랙라벨 1리터 잔 세트는 58,800원, 새로 입고된 오반 14년은 99,800원, 조니워커 그린라벨 잔 세트는 69,800원, 조니워커 골드리저브 잔 세트는 64,800원입니다. 글렌그란트 15년 잔 세트는 98,800원, 글렌그란트 12년 잔 세트는 69,800원, 글렌그란트 10년 잔 세트는 54,800원, 와일드터키 1018년 잔 세트는 47,980원, 로얄 살루트 21년 해리스 리드 에디션은 279,800원입니다. 아쉽게도 글렌드로낙 12년 신형 잔 세트는 품절이었는데요. 가격도 좋고 구성도 좋아서 구매하고 싶었는데 직원분이 구매하려면 오전에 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글렌드로낙 12년 잔 세트는 84,800원입니다. 발베니 25년 레어메리지는 신세계 포인트 10만원 적립 할인으로 119만 8천원, 발베니 21년 포트우드는 49만 9,800원, 발베니 16년 프렌치 오크는 26만 4,800원, 로얄 살루트 21년은 22만 4,800원, 발렌타인 21년은 21만 4,800원, 발렌타인 17년은 12만 4,800원, 조니워커 18년은 13만 4,800원, 조니워커 블루라벨은 27만 4,800원, 조니워커 블루 뱀띠 에디션은 34만 9,800원입니다. 툴리바딘 13년 CS는 13만 9,400원, 글렌알라키 싱글 캐스크 2011은 28만 9,800원, 옥토모어 15.1은 38만 9,800원, 옥토모어 15.2는 39만 9,800원, 옥토모어 15.3은 49만 8,800원, 라가블린 16년은 13만 9,800원, 글렌리베 18년은 18만 9,800원, 글렌버기 18년은 16만 9,800원, 시바스리갈 18년은 12만 6,800원입니다. 브룩라니 스코트시 발리는 99,800원, 엔젤스 엔비 잔세트는 59,800원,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 잔세트는 44,980원, 글렌리베 12년 잔세트는 74,800원, 글렌리베 15년은 98,800원, 다음으로 탐듀 12년과 우드포드 리저브는 핫딜 가격으로 가격이 저렴했는데요. 탐듀 12년은 84,800원, 우드포드 리저브 잔세트는 64,800원이고 글렌버기 15년은 98,800원, 글렌모렌지 12년 라산타는 89,800원, 글렌모렌지 10년 오리지널은 59,800원, 에버펠디 16년은 89,800원, 토마틴 CS는 99,800원, 토마틴 12년은 57,800원, 탐나블린 쉐리캐스크 잔세트는 41,980원, 아란 10년은 89,800원, 몽키숄더는 46,800원, 와일드터키 1018년은 47,980원, 레어브리드는 79,800원입니다.
라가블린 8년은 64,800원, 발베니 14년 캐리비안 cask는 139,800원, 발베니 12년 더블우드는 98,800원, 에반 윌리엄스 블랙 1.75리터는 47,980원, 글렌고인 10년은 57,800원, 글렌알라키 12년은 94,800원, 글렌알라키 8년은 74,800원, 탈리스커 10년은 67,800원, 글렌피딕 12년 쉐리는 84,800원, 글렌피딕 12년은 79,800원, 일라이저 크레이그 small batch 1.75리터는 99,800원, 맥켈란 12년 더블 cask는 99,800원, 맥켈란 15년 더블 cask는 199,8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에 가서 위스키 가격 정보도 알려드리고 구매할 만한 추천 위스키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